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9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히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 네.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 믿음의 사람들이 이 땅에 살아갈 때 사단 또 마귀의 계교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이면에서 마귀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를 넘어뜨리고 함정을 팝니다. 성경에 보면은 특히 우리 욥기서를 보면 그죠? 욥이 신앙생활 나갈 때 사단이 어떻게 욥을 힘들게 했습니까? 그가 그의 자녀들을 데려가고 또 그의 아내는 하나님을 욕하면서 저주하면서 떠나가 버리고 자기는 온몸에 욕창이 일어나고 뭐 등창인가요? 일어나서 기와장으로 몸을 긁고 뭐 그러한 상태, 자기 소유도 다 잃어버리는 그러한 상태, 정말로 갑자기 한순간에 풍비박산이 나는 그러한 모습들도 욥기서에 나와 있듯이 우리 인생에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 그렇게 함정을 파고 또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떨 때는 사람을 통해서 사단이 또 역사를 하죠. 아내를 통해서, 또 남편을 통해서, 가까이 있는 자녀를 통해서, 또 아니면 친구의 제안을 통해서. 친구가 제안하는 건데 나중에 알고 보면 우리 모든 것을 다 뺏어가 잃어버리고, 어떨 때는 환경을 통해서, 이런 이면을 통해서 마귀가 함정을 파놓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마귀와 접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마귀가 강하냐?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가 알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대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함정이 있다는 것을 알고 또 이것이 피할 수 있느냐? 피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런 믿음 생활할 때 약한 마귀가 싸워서 어떻게 싸워야 하는가? 같이 오늘 알아보려고 하는데, 뭐 성경에 많이 있지만 오늘 새벽에 말씀을 가지고 간단하게 보면 첫 번째는 오늘 말씀 보니까 뭐예요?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됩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근신 뜻이 뭡니까? 몸가짐이나 말, 행동을 삼가하는 겁니다. 조심하는 겁니다. 근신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목사님 나는 눈 뜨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영의 눈을 깨어 있어야죠.
그냥 이 육신의 눈만 떠 있는 것이 깨어 있는 것이 아니라 왜 그럽니까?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기 위해서 두루 다닌다는 겁니다. 왜 사자가 우는 사자와 같이 왜요? 배가 너무 고프니까. 눈에 뭐예요? 우는 사자처럼 먹을 것을 찾아서 지금 눈이 이렇게 하면서 다닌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그때에 여러분 우리가 무엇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까? 성경은 늘 말씀으로 깨어있고 기도로 깨어있으라는 거죠. 깨어있으라. 왜냐하면 뜻하지 않은 곳에서 또 주님이 올 수 있고 뜻하지 않은 곳에서 어둠의 영이 역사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6장에 보면 너희는 전신갑주를 입으라. 서서 진리의 띠를 띠고 의의 흉부에 마치고 믿음의 호심경이 마치고 평안의 복음의 신 신고 믿음의 방패 가지고 그 다음에 구원의 투구 쓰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할렐루야. 깨어있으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그런 전신갑주를 입으면 마귀의 궤계를 능히 이길 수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보세요. 그때 뒤에서 누가 뭘 공격하는, 뭐 하는지 뭐 그런 건 없잖아요. 그죠? 이 말은 뭐냐? 돌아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는다는 얘기입니다. 돌아보면은 소금기둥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돌아본다는 것은 뒤돌아보라 이게 아니라 지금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 것 위에 다른 것을 돌아보는 것, 마음을 두는 것, 그것을 뭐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야 대적해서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거 돌아보면 어떻게 돼요? 집니다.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소금기둥이 된 이 롯의 아내도 보십시오. 돌아보다가 소금기둥 된 겁니다. 누가 제일 좋아할까요? 사단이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늘 선줄로 생각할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 나 이 정도면 됐지. 이 정도면 내가 좀 하는 거지. 그때 넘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가장 가까이 있는 것들부터 야금야금 하다가 한순간에 뭐예요? 팍 넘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목이 곧은 백성은 갑자기 망한다 그랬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기도할 때 하나님 성령의 전신갑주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여러분 기도하길 바랍니다. 마귀에게 여러분 양보하고 타협하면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마귀는 한 번 양보하면 어떻게 될까요? 끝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양보합니다. 언제까지 양보를 요구할까요? 망할 때까지.
모든 것이 다 잃어버릴 때까지. 그래서 완전히 자기의 사람이 될 때까지 마귀는 계속합니다. 그러니까 치러야 할 대가가 뭐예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근데 우리가 양보를 못할 때가, 마음이 약할 때가 있죠. 특히 누구예요? 자녀의 문제에 있어서는 약하죠. 그들의 믿음 생활하고는 요거는 원리를 명확하게 어리면 어릴 때일수록 말해줘야 됩니다. 막 화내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조곤조곤 명확하게 권위 있게 얘기를 해줄 때 그들이 믿음 안에 서는 겁니다. 이 부모가 자녀의 문제 말고는 가장 약해질 때가 뭐가 있겠습니까? 또 뭐 돈의 문제가 있겠죠. 이익이 걸려있는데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지 말아야 될 것들에 있어서. 근데 그때는 또 갑자기 또 뭐예요? 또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돈이. 근데 이게 누구나 다 하는 겁니다. 이럴 때 여러분 기도하면 이길 수가 있을 줄로 여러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어떻게 합니까? 이 땅에 계실 때 당신의 힘으로 이기신 게 아닙니다. 새벽 미명에 기도하시고 저녁에는 사람들을 물리시고 감람산에 가서 쉬셨다고 했지만 저녁에 뭐예요? 기도하시고 그 다음에 성령의 능력을 받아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신 거예요. 뭘 통해서? 이러한 이 믿음의 생활을 통해서. 그래서 저가 나가서 선한 일을 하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모여 고친 역사들이 일어났다고 사도행전 10장 38절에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사도들도 한번 보십시오. 사도행전 6장에 과부들이, 헬라파 과부, 히브리파 과부들이 구제에 빠졌습니다. 교회에 뭐예요? 분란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어르신들이 한번 이게 마음이 상해가지고 조그만 거라도 해서 교회를 일으키면 이게 큰일 납니다. 보니까. 서울에 있을 때도 보니까 어르신들이 많잖아요. 그러면은 뭔가가 이제 아무것도 아니에요. 두 분이서 뭐 했으면 그때부터 수습하러 다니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말씀들이 이게 막 하셔가지고. 그때니까 지금 예루살렘 교회 아주 심각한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이 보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떻게 돼요? 일곱 집사를 세웁니다. 마귀를 계기를 기도한 거죠. 기도하고 말씀, 아 우리가 말씀 생활을 제대로 못하고 이것 때문에 기도 생활 못하는구나. 그래서 한 게 뭡니까? 하나님 지혜 주신 게 일곱 집사를 세워야 되겠구나. 그 일을 하게 하는구나. 그 다음 자기들은 기도하고 말씀하는 일에 전무하겠다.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예루살렘 교회에 부흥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났다는 이야기입니다. 마귀는 그런 것 가지고 자꾸 분란을 일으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그럴 때가 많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뒤에서 교회를 넘어뜨리고 분리시킨다는 이야기입니다.
기도하면 보입니다. 여러분 말씀 가운데 있으면 그게 여러분 보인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러한 믿음 사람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 축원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우리가 마귀를 여러분 부담스러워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마귀를 여러분 무서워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여러분 마귀가 우리를 부담스러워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면은 마귀가 여러분 부담스럽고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마귀 뜻대로 움직이면 어떻게 돼요? 내가 부담스럽습니다. 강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오히려 마귀에게 부담 주는 사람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나아가면 마귀가 두려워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우리가 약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 있습니다. 그럼 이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합니다. 근신하고 깨어 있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계신 분이 더 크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할 때도 오래 하십시오. 그래서 마귀가 기도 끝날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뭐 하는 거예요? 계속? 계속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또 말씀도 읽을 때 오래 하십시오. 그래서 말씀 끝나면 내가 역사해야지. 근데 계속 말씀 읽는 겁니다. 그래서 역사할 틈이 있어요, 없어요? 마귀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교회에 부임했습니다. 근데 그 교회에 A파, B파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한테 오면 한날은 이쪽이 찾아와서 목사님 해가지고 이쪽 파를 욕하고, 한날은 여기 있는 사람이 와서 목사님 하면서 이쪽 파를 욕합니다. 목사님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한 게 뭐냐? 이제 강대상이 있습니다. 그러면 목사님 찾아오면 기도 중입니다. 기다리십시오 하면 이 사람이 기다리다가 뭐예요? 지칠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2시간이고 3시간이고 그럼 가버려요. 그 다음 다음 날은 뭐냐? 다른 파에서 오면은 목사님 지금 말씀 읽는 시간입니다. 기다리십시오. 말씀 언제까지 해요? 지칠 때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다 가고 오다 가고 하다가 뭐예요? 은혜 받아가지고 온 사람들이 교회가 뭐죠? 하나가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마귀를 지쳐버리게 만드는 사람 되면은 된다는 이야기예요. 어떻게 깨어있는 겁니까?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으면 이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여러분 보세요. 9절 말씀. 이렇게 이제 8절이죠. 근신하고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돌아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9절 시작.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그러니까 모든 믿음의 사람이 이러한 이 마귀가 이렇게 넘어뜨리려고 또 고난을 주고 다 힘듦을 겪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뭐 하는 겁니까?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그리고 그를 뭐 하는 거예요? 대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귀와 싸워서 어떻게 할 거냐? 대적하면 되는 겁니다. 대적하면. 마귀를 대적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아까 근신하고 깨어 있었잖아요. 그 무릎 꿇고 깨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지혜 주는 거죠. 악한 마귀하고 만남이 있을 때는 타협하면 안 됩니다. 야, 이제 그러지 마라. 예, 거기 가만히 있어. 이게 아니라 뭐예요? 예수 이름으로 뭐죠? 대적하면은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예. 누구 이름으로 대적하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힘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마귀의 유혹을 피하려고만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힘 가지고 대적하면 됩니다. 대적하면은 떠나갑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할렐루야. 근데 마귀를 대적 안 하고 가만히 어떻게 어떻게 해요 하면은 마귀가 어떻게 어떻게 하는데 누가 마귀가 막 옆에서 좋아가지고 뭐죠? 자기 마음대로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침묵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힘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주신 힘을 사용하는 게 너무너무 여러분 좋은 거 아십니까? 여러분 기도의 능력, 말씀의 능력, 여러분 성령의 능력 있지 않습니까? 사용하십시오. 써보지 않으면 내가 힘이 있는지 없는지 모릅니다. 써볼 때 그 힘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을 제대로 쓰면 놀라운 일을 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구제가 필요한 사람에게 구제를 해보십시오. 또 장학금이 필요한 사람에게 학비를 대보십시오. 그가 커서 인재가 되었을 때에 어떻게 됩니까? 세상을 바꿉니다. 또 병원비가 필요한 사람에게 병원비를 여러분 줘보십시오. 그가 수술해서 건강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삶이 달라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돈도 여러분 제대로 쓰면 어떻게 돼요? 변화됩니다. 주의 영광을 위해서 드려보십시오. 그걸 가지고 또 선교사님들이 세워지고 교회가 세워지고 목회자가 세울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세상이 변하는 역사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저를 물질을 맡기실 때가 있습니다. 목사님 생각에 계속 들어오는데요. 그거 가지고 여러분 뭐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이루는데 사용하면 됩니다. 그러면요, 너희 기쁨이 충만케 됩니다. 줄 때의 기쁨이 너무나 넘쳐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그때 깨닫는 거죠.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하려고 힘을 주시는구나. 이 힘을 통해서 여러분 영광 나타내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영적인 싸움 벌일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게 뭡니까? 누가복음 10장 19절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셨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이미 예수님께서 뱀과 전갈을 제어할 능력과 권세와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치유하는 것을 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힘, 이 가지고, 이 영적인 능력 가지고 나가라는 이야기입니다. 또 삶의 지식의 능력을 또 주셨습니다.
활용하십시오. 힘 두었다가 여러분 뭐 할 겁니까? 그래서 마가복음 3장 27절에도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늑탈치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는 그 집을 늑탈하리라. 지금까지 예수님 오기 전에는 너에게 당했지만 이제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악한 마귀를 뭐 하라는 겁니까? 결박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죠? 그들을 물리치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들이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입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뭐 하신 겁니까? 기도의 능력 가지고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승리하셨습니다. 이미 기도로 뭐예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악한 마귀를 뭐예요? 결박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승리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새벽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환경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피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피한다고 되는 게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먼저 삶에서 영적 눈이 열려서 아, 이거 뭐 해야 되겠구나. 내가 지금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 되겠구나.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맞서야 되겠구나. 대적하십시오. 그럼 여러분 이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그러한 은혜가 흘러넘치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